네, 이제 인종, 민족, 원주민과 이주민 이런 갈등들이 어떻게 안보 차원에서 논의될 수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발칸 지역처럼 정면으로 무력 갈등이 벌어진다 그럼 전통 안보 차원에서도 충분히 설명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다양한 안보로 설명하려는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전통 안보에 대한 개념, 그리고 비전통 안보로 인간 안보, 그리고 사회 안보 개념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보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보는 뭐냐? 왜 우리가 이런 문제의 안보, 정체성의 갈등이라는 측면에 안보라는 개념을 적용하려고 하느냐? 이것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보는 개인 그리고 집단 핵심 가치에 대해서 위협이 없는 상태다 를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 개념에는 논란이 참 많습니다. 논의의 초점이 개인에 있느냐, 국가에 있느냐, 지구적이냐, 그 어디에 관점을 두어야 되느냐에 대해서도 이견이 있습니다. 냉전 시기에는 군사적 관점에서 정의된 안보 개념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확대된 안보 개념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다른 요소들, 군사적 요소 이외에 정치, 경제, 사회, 환경 등 인간의 생존, 삶의 질에 영향을 주는 요소까지 안보 문제로 다루어야 된다라는 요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개념이긴 하지만 리프만의 견해입니다. 한 국가가 전쟁을 피하기 위해 국가의 핵심 가치를 포기하지 않아도 되거나 혹은 전쟁을 치르고 승리해서 핵심 가치를 유지하고 있으면 안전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핵심 가치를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전쟁을 치르거나 전쟁을 치루어서 핵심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상태, 그래서 안전한 상태, 이것을 이제 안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놀드 월프 같은 경우는 객관적 의미에서의 안보는 획득된 가치에 대한 위협이 없는 정도를 나타낸다. 주관적인 의미로는 그런 가치들이 공격당할 두려움, 인식이죠. 두려움이 없는 정도를 나타낸다. 그래서 객관적인 의미, 주관적인 의미로 위협이 없거나 위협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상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와는 좀 다르게 베리부잔이라고 하는 학자는 안보에 대한 논쟁은 결국은 위협으로부터의 자유에 관한 거다. 국제체제 맥락에서 본다면 국가와 사회가 독립적인 정체성 그리고 기능을 유지하는 능력에 관한 것이다. 베리부장은 여기에서 정체성의 문제를 가지고 나옵니다. 물론 구성주의적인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독립적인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그 능력에 관한 것이 안보다. 결국은 베리부장 같은 경우는 안보 위협을 정체성이 위협받을 때 라고 정의할 수 있는 이제 근거를 남겨놓게 되는 거죠.
전통적 안보 개념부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주의 혹은 신현실주의의 핵심 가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국제체제는 무정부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국제정치를 배우면 아마 거의 처음 배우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로 생각이 됩니다. 무정부 상태이기 때문에 국가의 행위를 규제할 수 있는 다른 권위는 없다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인식이고요. 주권 국가는 자국을 방어하고 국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공격적인 군사력, 혹은 방어적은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군사력을 보호하려고 한다. 이런 것들이 서로 다른 국가에게 위협적, 잠재적인 위협이 되기도 한다. 국제체제는 무정부 상태로 불확실성이 특징이고 국가는 이웃 국가의 의도를 신뢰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경계해야 된다. 국가는 생존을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신장하려고 하고 이웃 국가는 그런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의 생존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늘 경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국가 생존이 국가 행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기본적인 동기다. 국가는 생존하기 위해서 무엇이든 할 거다라고 보는 거죠. 국가는 합리적입니다. 자신의 이익이 무엇인지 계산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오판 가능성도 항상 있습니다. 특히 다른 국가는 자신의 의도와 능력을 감추려는 성향들이 있습니다. 물론 어떤 때는 분명하게 내세우려고 하지만 그게 진심인지 진정인지 진실인지를 신뢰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국, 잠재 적국, 다른 국가들은 상대 국가를 혼란시키기 위해서 국력을 정확하게 밝히지 않을 동기도 가진다. 신뢰하기가 더 어렵게 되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국가는 서로에게 공격적으로 행동하려는 경향을 가진다. 국가를 중심으로 한 전통 안보에서는 이제 이런 개념들이 핵심적인 기본 가설, 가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안보는 현실주의, 신현실주의의 관점에서 본다면 국가와 정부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다른 국가의 희생을 치루어서라도 자국의 안전을 추구해야 되는 거죠. 국가 간의 관계에서는 결국 항구적인 불안을 강조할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서 안보 딜레마가 나타납니다. 자신의 안보를 강화하려는 행위가 인접 국가에게는 안보를 위협하는 행위로 비칠 수밖에 없고, 그러한 안보 위협에 대해서 이웃 국가가 자신의 안보 확보를 위해서 군사력이나 국력을 증강하는 행동은 다시 옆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그래서 서로의 안보 확보 노력이 상대편에게 안보 위협으로 계속 다가가는 딜레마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국가 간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리고 국제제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기본적인 관계의 변화는 없다라는 게 현실주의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다르게 자유주의, 신자유주의는 국제제도가 안보 달성에 중요한 기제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는 국가안보 차원에서 간단하게 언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현실주의, 신현실주의, 자유주의, 신자유주의 이런 기본적인 개념이 알고 싶으시다면 쉽게, 심지어 인터넷을 찾더라도 쉽게 관련된 내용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통안보 개념을 한번 요약해보면 주요 행위자는 국가나 정부입니다. 위협의 대상은 주권 국가, 주권이나 국가죠. 다른 국가이고 특히 주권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협 수단은 대체로 군사력인 경우가 많고요. 안보를 달성하는 수단 역시 군사력 혹은 세력균형 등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재해는 국가에 의한 것도 아니고 주권을 위협하는 것도 아니고 군사력을 동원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통안보 차원에서 본다면 안보 문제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보 문제는 그런 점에서는 관련 행위자와 레퍼런스 오브젝트, 위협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고 여기에 맞추어서 그동안의 연구와 이론이 진행되었다. 이론화 노력이 진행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데 이러한 전통 안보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변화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탈냉전, 그리고 세계화, 민주국가의 파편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요. 이 외에도 거의 전쟁, 국가 간의 갈등에 버금가는 손실을 입힐 수 있는 자연재해나 빈곤, 환경 파괴 이런 문제들이 아울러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 해체, 탈냉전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해체에서는 국경 문제, 소수민족 문제, 국가의 이념 문제 등 새로운 문제가 야기되고 있기도 하고요. 인종 민족적 차원의 갈등뿐만이 아닌 다른 지구촌 사회에서 주목할 만한 문제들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초국가적 위기는 테러, 국제 금융체제 붕괴, 온난화, 사이버 공간의 갈등, 대량 파괴 무기의 확산, 뭐 이런 일 하나의 민족국가, 국가와 정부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 이런 점도 역시 안보 개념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또 다른 관점에서 비판 안보 연구자들, 비판론자들 같은 경우는 현실주의가 오히려 국제안보의 핵심 문제다. 국가와 주권을 중심으로 안보 문제를 해석하려고 하는 노력, 이거 자체가 문제인 거다. 세력 균형이 안보를 이룰 수 있다고 하는데 세력 균형 자체가, 이를 시도하려는 자체가 궁극적으로는 전쟁으로 이어지는 행위의 시작이다, 일부이다 라는 인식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인 시각에서 새로운 안보 개념을 요구하는 움직임, 그리고 국가 중심의 해결 노력으로는 달성하기 어려운 안보 위협의 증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안보 개념의 변화 요구가 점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중에 주목할 만한 노력이 인간안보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 중심의 안보관을 탈피해서 개인의 초점을 맞춘 안보를 연구해야 된다. 안보에 대응해야 된다라는 주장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국가 간의 무력 분쟁뿐만 아니라 가난, 질병, 환경재앙, 인권 침해, 이런 인간 생존 자체의 문제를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안보 문제로 인식해야 된다라는 것이 되는 거고요. 개인의 안보 문제를 대상으로 삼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국경을 초국경적인 문제, 지구적 문제를 포착하고 해결하는데 적절하니까 한쪽에서는 적절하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쪽에서는 그렇지 않다. 이제 이런 이론들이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결과적으로 인간안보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있지만 아직도 장단점에 대해서 이견이 있기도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UNDP는 이와 관련해서 인간안보의 두 가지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아 질병 억압. 이게 사실은 새로운 문제는 아니고요. 이전부터 쭉 존재해왔던 문제들입니다. 이것을 안보 문제로 부각시켜서 대응하자라는 의미고요. 두 번째는 가정, 직장, 공동체 같은 일상생활의 패턴으로부터 갑자기 고통스럽게 격리되는 양상으로부터도 보호받아야 된다. 고질적인 위협, chronical한 위협과 함께, 그런 위협과 함께 갑자기 발생하는 위협들에 대해서도 인간을 보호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거죠. 이건 아마 IMF 경제 위기 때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경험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안보에 대한 유엔위원회는 2003년에 인간안보의 목표를 모든 사람의 생활이 자유롭고 풍족한 상태가 될 수 있도록 그와 관련된 핵심 요소를 보호해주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안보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한 거죠. 인간안보를 외교정책의 기본적인 성격 목표라고 설정하고 있는 캐나다 외교통상부는 2000년에 캐나다 외교정책을 설명할 때 만연해 있는 위협으로부터 사람들의 권리, 안전, 생명이 보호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캐나다 외교통상부는 인간안보 의제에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